아궁과 굴뚝이 함께 있는 그런 그 구들 회로나 구들 놓기를 대돈, 옛날에는 되돈고래라 그랬습니다. 되돈고래라 그래 했는데, 그러한 되돈고래의 그 고래 형태는 주로 허튼고래라든지 줄고래로 해가지고 어, 아궁의 하열을 어, 이렇게 돌아와가지고 아궁 옆에다가 굴뚝을 조성한 것을 되돈고래라 그래 했는데, 이 나선형고래, 그러니까 회전구들이나 나선형고래, 또 회오리 구들이나 뭐 여러 가지 또아리식 구들이나 그런 그 각 명칭은 틀리지만은 다 이런 그 형식, 나선형 형식의 고래회로인데, 이 고래회로도 아궁이 옆에 굴뚝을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아궁의 하열이 방 중간을 가가지고 이렇게 외줄로, 줄고래 외줄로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렇게 아궁이 옆에 굴뚝을 만드는 그런 형식도 되돈고래의 일종입니다. 이것은 자 줄, 외줄고래의 되돈고래라 이렇게 더 정확하게 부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은 이 나선형의 고래가 장점도 있겠지만은 단점이 많은 것입니다. 장점은 우리가 우선 그 구조상으로 보면은 아, 이 열기가 고래 방 전체를 이렇게 뱅뱅 돌아가지고 어느 빈틈도 없이 돌아가지고 결국은 나오구나. 그래서 다 떠실 것 같지만은 이 줄고래의 그 높은 화열의 양이, 많은 양이 줄고래 형식 한 통로로 가게 되면은 그만큼 압력이 차고 그 압력을 밀어였기 때문에 이 배연이 속도가 늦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호수에도 짧은 호수일 경우에는 물이 세게 나오는데, 만약에 긴 호수라면은 그 입으로 아무리 세게 불더라도 어, 물이 잘 빠져나오지 않듯이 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이, 어, 줄고래의 그 나선형의 이 기, 고래 길이가 길다면은 아궁의 하열이 점점 점점 이 세력을 확충해가 가기, 가기까지는 이것이 다 따숩게 하려면은 이 장작의 소모를 어, 많이 여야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러면은 그, 어, 늦기 때문에, 배연이 늦기 때문에 그 시간 동안에 어, 끝까지 떠시게 해주려면은 이 아궁의, 어, 아궁에다가 화목을 많이 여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방 전체가 마지막 나오는 데까지 열기가 어, 온다면은 어, 이 나선형보다 좋은 구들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나무 양을 따지면서 또 그 노동력에 비해 가지고는 어, 화목의 양에서는 그래 좋은 그 어, 열효율이 어, 많은 그런 그 고래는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궁의 하열이 이렇게 가면서 가면서 냉기 소, 냉기와 습기에 저촉되면서 감열이 발생해 가지고 아궁에서 한 오 미터 정도만 가게 되면은 어, 적은 화목으로서는 어, 불이 꺼질, 꺼질 때까지 그 화열이 전 방, 방 전체를 데울 수 없는 그런 그, 어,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무를 많이 사용하면 좋지만은, 어, 나무를 적게 들면서 하려면은 이 나선형 고래는, 어, 단점이, 어, 어, 방이 안 뜨섭고 나무가 많이 들어가는 것이 단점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궁과 굴뚝이 같이 있지만은 이는 되돈고래 형식이 아니라, 어, 좁은 줄고래, 외줄 줄고래식으로 이렇게 방을 돌리는 것이다. 이거의 단점은, 어, 고, 어, 아궁의 화열이, 어, 고래 속이 길면은 그만큼, 어, 압력을 받아서, 어, 여-, 열이 식고 약해지는 것, 약해지는 것이 한 가지 단점이고, 또 한 가지는 이, 어, 막아놓은 고래가 만약에, 어, 틈이 나서 그쪽으로, 어, 화기가 빠진다면은 그 이 전체의 그 로선을 다 돌지 못하고 빠진 데서 바로 굴뚝으로 빠지기 때문에, 어, 열기가 가지 않고 연기가 가지 않는 곳은 따숩지 않다. 그런, 어, 단점이 있는 것입니다.